어느 겨울의 월요일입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모자를 쓴 건 아침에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이고 머리를 안 감은 건 아침에 늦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한 살 더 먹었지만 더 부지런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각과 간지러운 두피 상태 중에 후자를 골랐고 덕분에 지각을 면했습니다. 가려운 건 잘 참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출근하면서 회사 앞 씨유에서 빵을 사다가 아침에도 먹고 점심에도 먹었습니다. 눈에 띄네 같은 형태의 마늘빵 맛이 나는 빵인데 가격은 비싸지만 가끔 먹고 있습니다. 아침을 먹지 못한 팀원들에게 오전에 몇 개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들 마침 배가 고팠다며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빠새가 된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요즘에 저는 불면증이 생겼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열두 시가 넘어가면 정신이 너무 맑아집니다. 더 오래 살고 싶어서 잠이 오지 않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어제도 네 시가 넘어서 잠이 들었는데 피곤을 처리하기 위해서 회사 소파를 독차지했습니다. 최대한 잠에 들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잠이 안 와서 탁구를 쳤습니다. 불면증은 밤에만 오는 게 아닌가 봅니다. 탁구를 치는 게 너무 재밌지만 오후에 일을 시작하면 너무 졸릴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다른 걱정거리도 많은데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걱정거리들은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오후에는 팀원들과 아이스크림 내기를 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살 사람은 두 명을 선정하기로 했는데 다행히 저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천 원 안에서 아이스크림을 고르기로 했는데 저는 오백 원짜리 두 개를 골랐습니다. 하나는 옥동자이고 다른 하나는 와일드바디 쿠키 맛입니다. 개인적으로 한 번의 큰 행복보다는 소소한 여러 번의 행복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누군가 저에게 그렇게 아끼고 살면 불행할 것 같다고 하지만 보이는 것만큼 불행하지는 않고 오히려 행복한 쪽입니다. 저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절약하는 습관이 아니라 과도한 업무일 때가 많습니다. 아무튼 아이스크림 하나만 먹어도 행복해하는 성격 덕분에 이 세상에서 버티며 살아가기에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에 살얼음이 있는 덕분에 색다른 식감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먹는 건 와일드바디 쿠앤크 맛인데 자주 볼 수 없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익숙하지 않으면 선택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그러한 소비자의 특성을 파악했는지 이 아이스크림은 오랜 시간 냉장고 구석에서 살얼음을 모아 무게를 늘렸고 묵직함으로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한 와일드바디의 살얼음이 유독 멋지게 보입니다. 퇴근하는데 눈이 있습니다. 한번 다치면 회복이 오래 걸리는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조심조심 걷도록 합니다.
와,
와, 그냥 고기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다.
하나 먹어볼래?
어, 아니, 괜찮아.
<laughs> 괜찮아?
음, 와, 짱이다. 되게 이런 거 할 생각을 했어?
어, 우리 둘 다 소고기 뭇국 좋아하지.
어,
아니, 이제 하나씩 도전해보려고.
어, 요리 왕이 되시겠네요.
그렇지.
<laughs>
<laughs> 어, <laughs> 저기 뒤로 무가 빠졌. 근데 좀 태웠어요.
음, 그랬어?
무, 무가 좀 탔어.
어, 괜찮아. 불맛이지 뭐.
음.
음, 맛있다.
와, 어, 그렇네.
파 향이 너무 좋다. 음. 요리 잘한다, 이제 여보.
음.
음.
백종원 선생님, 든든한 백.
<laughs>
진짜 레시피 무료로 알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음. 나 같은 사람도 요리를 잘할 수 있어.
<laughs> 저희의 일, 일용한 식량입니다.
음.
이걸로 뭐 무생채도 할 수 있고 무나물도 할 수 있고.
아.
그리고 오늘 유자씨가 낮에 마트 가서 식빵을 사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요즘에 갑자기 군것질이 엄청 늘었는데 요번 주 한 주는 요 식빵으로 한번 천오백 원이라고요, 유자씨?
어.
어, 요걸로 한번 밀가루의 유혹으로 한번 물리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계란 한 판 샀어?
어, 계란 한 판.
아, 계란이 꽉 찼네?
팔, 팔천 원인가?
팔천 원?
그리고 우리 불고기거리 있어.
어, 그렇네.
이건 핏물 빼야겠다.
음, 그래. 내일이나 모레 해먹지.
커피도 있고.
음, 먹고 왔네.
음.
그것도 있다고 했잖아. 주인 아줌마가 준 거, 바싹 불고기.
아, 이거.
어.
근데 우리 마늘이랑 파가 이제 다 동나간다.
음. 어, 그런 건 사야지. 야, 뭐야, 더블 갖고?
응.
딸기야?
응.
얼마치 사는 거야?
오천 원.
오천 원 이만큼이야?
응.
진짜.
열릴 것만 같는데?
어.
어, 열렸다!
세상에. 맥북은 일단 편집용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이 비싸서 오래 고민을 했는데 투자를 좀 해보기로 했네요. 아무튼 당분간은 맥북 사용법에 대한 공부와 맥북으로 하는 편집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화요일 점심시간이고요. 점심은 편의점 햄버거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나 하네요. 물가가 많이 오르긴 했나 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돈이 많이 풀렸다고 하는데 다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어제도 잠을 잘 못 잤고 아침에는 너무 피곤했습니다. 덕분에 도시락을 못 싸서 편의점 햄버거를 먹게 되었는데 악순환의 연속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침은 회사에서 주는 조식을 먹었습니다.
오늘은 소불고기를 만들 겁니다. 집에 마침 선물로 받은 소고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패 없는 백선생님 레시피로 갑니다.
아니 런처 자체가 접속이 안 돼가지고 계속.
편집을 마치고 맥북 사용법 공부를 합니다. 모든 일이 처음에는 그렇지만 맥북도 너무 어렵네요. 이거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컵라면 같은 거 먹을까 하다가.
오늘도 바빠서 도시락을 못 쌌는데요. 그래도 좀 건강하게 먹고 싶다는 생각에 편의점에서 바나나와 계란을 샀습니다. 동료들 도시락도 구경해 봅니다. 어머니께서 죽을 너무 많이 가져다 주셔서 매일 죽만 먹어서 죽을 것 같다고 합니다. 이건 김 과장의 도시락입니다. 도시락을 안 싸주면 밥을 대충 사 먹어서 남편이 아침마다 싸준다고 하네요.
<laughs> 여보, 고기 뭐 구워줄까?
어, 나 골라놨어. 얘 말고 얘야.
어,
이거 구워주세요.
어, 그래. 이거 하나만 구워 먹을까?
응, 응. 아, 배고파라.
오, 한우 등심이야?
응, 어떡해.
어. 고기 기름이 엄청 많다.
아, 그래?
음, 맛있겠다.
응. <laughs> 그런데 이게 세워져서.
배달할 때 쓸까? <laughs> 어? <laughs> 되겠는데?
어, 어.
어, 신세계, 신세계 보냉백이야. <laughs> 응, 뭐?
어, 뒤집어야 되는데.
고기를.
와, 맛있겠다. 장난 없구만.
동료 직원의 동생이 제빵을 배운다고 합니다. 실습하고 만든 빵을 회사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덕분에 아침이 해결됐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점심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반찬은 저번에 유자씨가 만든 소고기 뭇국입니다. 유자씨가 낮에 떡볶이를 사다 먹었는데 조금 남았다고 합니다. 유자씨는 떡볶이를 아주 사랑해요.
아니, 어묵이 남는.
회사?
응.
응, 여기.
우리가 맨날 가는 데가 제일 깔끔하게 하는 것 같아.
음.
후식으로 주인 아주머니께서 주신 떡을 먹었습니다. 떡의 경우 전자레인지에 오래 돌리면 하나로 합쳐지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나는 생선을 무서워하는 어른이야.
<laughs>
엄마 아빠가 엄청 걱정했는데 남편 생선도 못 해주겠다고.
네. <laughs>
어머, 얘 봐봐. 입을 엄청 벌렸어. 어머, 혓바닥 아니야 저거? 아니, 그런데 맛있긴 해.
좋아해. 응.
아, 잘 먹어.
뭐가? 굴비?
어.
굴비 좋아해?
어.
그래?
<laughs> 아니, 좋아하는 건 아니고 생선 중엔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지만 아이스크림은 지금 먹을 수가 없으니까 배 아파서.
왜 못 먹어? 아, 그럼 딸기 우유 두 개?
하나.
하나? 또?
아유, 하나. 칸츄.
칸추 하나?
그리고 아니, 잠깐만.
그거면 돼? <laughs>
아니, 뭔가 스낵도 맛있는 거 있잖아.
응. 스낵?
어, 꼬북칩 같은 거.
꼬북칩? 꼬북칩 사다 줄까?
더 맛있는 거 없나? 허니버터칩 근데 양이 적어서 완전 간에 기별이 안 가.
두 개 사오면 돼.
돈 아까워.
돈 아까워? 난 모르겠네.
그냥 식빵에 저거 계란 먹을까?
식빵에 치즈 올려서 해줄까?
줄까? 그래서 케첩 뿌려서?
해줄까?
그래 그래. 돈 아끼자.
응. 됐어? 응, 조금 넣으면 맛있지.
응.
빵이 더 바삭해야 맛있는데 전자레인지 돌리면 좀 눅눅해.
그러니까요.
어, 이거 일 번.
저희랑 님 어때요? 괜찮으신가요?
오늘은 신사임당님 채널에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이 년 전인가 출연을 한번 했었는데 다시 불러주셔서 가고 있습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서 미용실도 다녀왔는데요. 보통 만원짜리 미용실에서 잘랐는데 오늘은 회사 근처 이만 삼천 원짜리 미용실에서 잘랐습니다. 신사임당님께서 유자씨 핸드폰도 사주시고 예전에 결혼할 때 축의금도 보내주시고 이래저래 받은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자씨가 신사임당님 선물을 사줘서 들고 갑니다. 촬영이 재미있게 잘 되면 좋겠네요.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신사임당님과 셀카라도 한방 찍었어야 했는데 소심한 저는 테이블만 찍어 보았습니다.
인터뷰를 마쳤고요. 많은 이야기를 했고 개인적으로 요즘에 고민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조언을 들었는데 아 뭔가 마음이 조금 편해지면서 싱숭생숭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기분이 같이 드네요. 네, 저는 예전에 살던 집 근처에 왔습니다. 제가 이사를 하면서 자전거를 안 가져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자전거가 있기 때문에 가지러 왔습니다. 여기서 자전거 타고 이사한 집까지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 아, 손 시려울까봐 걱정이 되긴 하는데 지금 아니면 또 나중에 가지러 와야 되기 때문에.
밥 먹. 그네. 아이고.
지금 시간은 한 시고요. 유자씨가 저에게 짜파게티를 <laughs> 유자씨가 오늘 매직데이라서 몸이 안 좋습니다.
미션!
숨겨놨던 소중한 짜파게티 두 개를 이 밤에 끓여야겠네.
이 밤의 끝을 잡고 있는 나의 사랑을 더 이상
좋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이제 설을 앞두고 이제 선물도 드리고 몰래카메라를 하러 갈 거거든요. 정관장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서 아, 제가 이렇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제가 근데 혹시 나이가
아, 김치 진짜 맛있다.
음.
서프라이즈로 참치김밥 하나랑 치즈라면 하나랑요.
오전에 마트에 왔습니다. 몸이 아픈 유자씨가 딸기가 먹고 싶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였다면 큰일이었겠지만 지금은 마트에 딸기가 많으니 다행입니다. 유자씨가 비싸면 사오지 말라고 했는데 아직은 딸기들이 비싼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서 저렴해서 샀다고 거짓말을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가계부를 보면 알게 되겠지만 딸기는 이미 소화가 된 이후일 것입니다. 작은 통에 든 딸기는 만 천구백 원, 큰 통에 든 딸기는 이만 이천구백 원이었는데 큰 통에 든 것을 샀습니다. 유자씨가 아주 좋아하는 닭강정도 오천 원어치 샀습니다. 맛있게 먹을 유자씨를 생각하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와, 맛있겠다. 네.
<laughs> 네, 저녁을 먹을 거고요. 유자씨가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다 그래서 국물 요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김치랑 고기를 넣어줍니다. 레시피 없이 그냥 만드는 거니까 따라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여기도 있다는데?
그래? 가볼까?
응.
네, 제가 안경이 코받침대가 나가가지고 아프지는 않네?
아파?
다행히.
다행이다.
그래서 고칠 수 있나 싶어가지고 잠깐 나왔습니다. 여기에 안경점이 있다고 하는데 아까 여기 위에가 네모난 이렇게 음, 이것도 괜찮은데?
저분이 모델이야. 대박이다.
와, 뭐야 이거? 인... 인...
너 혼자 먹는다?
<laughs> 인셀덤.
인셀덤 안 쓰면? 이거 쓰면 이렇게 피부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와, 전지현도 있어?
와, 돈 진짜 많이 썼겠다.
와, 와.
저도 인셀덤을 쓸 걸 그랬어요.
<laughs>
이걸 몰랐네. 어쩐지 피부가 안 좋아지더라. 네, 저는 안경테 고쳤고요.
하긴.
이천 원 주고 고쳤습니다. 생각보다 저렴해서.
저렴하네. 다행이다.
그리고 안경 닦기도 하나 받았어요.
<laughs> 이게 제일 그나마 나은데 그닥 예쁘진 않네.
음. 음.
그 크다. 그지?
음, 너무 크지.
네모난 걸 사고 싶어.
어, 그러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저기 위에 있는 거나.
이거 구멍이 없으면 좋겠네.
어, 저기. 음, 아래쪽은 좀 이제 먼지 같은 게 쌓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어, 괜찮을 것 같아.
봐야지.
<laughs>
됐어?
됐어? 우유, 우유 뒤로 가야지 될 것 같은데. 와, 오뜨 맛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야, 우유도 많이 올랐다. 이제 두 개 삼천 원대가 거의 없네.
그니까.
삼천 원, 뭐 삼천이백 원 이렇게 파는 거 있었는데.
옛날에는 뭐.
네, 과자랑 뭐 <laughs> 생필품이랑 이것저것 샀습니다. 한 만 사천 원 정도 <laughs> 나왔네요. 네, 유자씨가 자랑하고 싶은가 봐요. 네, 꼬북칩 인절미 맛이 나왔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무슨 맛일지 궁금해가지고.
집에 도착한 유자씨는 화장품을 옮겨 담습니다. 오븐 위에 화장품이 있어서 오븐 돌릴 때는 바구니채로 옮겨두려고 합니다. 얼른 돈 열심히 모아 넓은 집으로 이사가서 예쁜 화장대를 사주고 싶습니다. 같이 돈 아끼자고 이러고 살고 있긴 하지만 가끔 왠지 모르게 미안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도시락도 많이 못 사고 군것질도 많이 해서 불필요한 지출이 좀 있었네요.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열심히 절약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디선가 열심히 절약하는 분들 모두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음.